아이들이 나아졌다라고 느끼는 시점은 외과 의사들이 나아졌다고 느끼는 시점이 굉장히 달라요.
어...
음.
여러간
간들에 대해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간들.
간들간들입니다.
간들간들!
안녕하세요. 저는 간담췌외과 전임의 김민섭입니다. 오늘은 감성센터의 이정 교수님과 박상은 선생님을 모시고 감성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어린이병원 통합개활센터에서 감성센터에서 진료교수로 있는 이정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감성센터의 전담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박상은입니다.
감성센터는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린이병원의 신체질환으로 치료받고 있는 친구들, 가족들의 심리 지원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소아정신과 중에서 신체질환을 가진 아이들과 가족들을 위한 좀 특별한 소아정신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로 센터가 위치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직접 환자분들을 보면서 팀 단위로 가서 진료를 해주시는 건가요?
감성센터는 일단 어린이병원 사 층 사위병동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타과에서 의뢰를 주시면 입원한 환자는 방문해 상담을 하기도 하고, 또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서 상담이 필요한 환자들은 저희가 사 층에 상담실 공간을 마련해가지고 그쪽으로 와서 상담하고 계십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꿈틀꽃이 선생님들을 만났었는데 이렇게 약간 장난감도 있고 놀이기구도 있는 곳인가요? 아니면 상담할 수 있는 시설로만 이렇게 딱 구성되어 있는 공간인가요?
여기가 저희 상담실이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청소년 친구들 병동에서 속 이야기하기 힘들어하거든요. 그럼 여기 와서 따로 조용하게 얘기를 합니다. 장난감들 있어서 이제 어린아이들 기본적으로 와서 좀 놀이 어떻게 놀이하고 보호자분들하고 좀 상호작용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직접 아이들 장난감 가지고 하는 걸 관찰하기도 하고요.
여기는 이제 놀이치료실이고요. 감성센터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놀이치료를 하는 장소고, 일 대일로 이제 아이랑 놀이치료 선생님이랑 여기서 장난감을 가지고 자유놀이를 하면서 심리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좀 장소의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자문 진료를 소아정신과에서 하게 됐을 때 부모님들도 그렇고 아무래도 아직 정신과의 문턱이 높잖아요. 네. 내가 정신과? 왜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입원 병실 중에 하나로 들어와 있고 몸이 아프고 이제 이런 친구들도 쉽게 그 문턱이 굉장히 낮게 들어올 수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정신과의 여러 가지 치료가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치료 공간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어떤 분들께서 주로 상담을 해주시고 진료 치료를 해주시는지 다른 인원도 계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을 이제 전담하신 선생님들로는 제가 있고 저희 간호 선생님이 계시고 그리고 놀이치료 선생님들이 음. 이제 놀이치료를 화수목 진행하고 계시고 화요일날에 미술치료 선생님이 같이 계십니다.
네, 네.
이 모든 사람들이 모든 아이를 만나진 않고 그 아이한테 맞는 치료를 맞는 선생님들이 만나보고 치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주로 어떤 환자들이 방문하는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주로 저희 어린이병원에 만성 희귀 난치 질환 아이들이 많이 오는데 혈액종양 친구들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신경분과나 면역 류마티스 분과 아이들이 많이 있고, 이식 전후에 또 상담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그 외에 대부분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오게 되고요. 다분과적으로 많은 곳에서 저희 쪽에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환자들은 방문하고 있습니다.
간질환을 가진 아이들은 어느 시점에 오시냐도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저희가 실제로 간이식을 하는 아이들, 간질환 있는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게 돼요. 연령대는 정말 이제 어린 아이들부터 굉장히 나이 많은 아이들까지 굉장히 다양한 아이들이 있고, 아무래도 어머님들이 주로 이제 발달 지연에 대한 염려가 굉장히 많으세요. 외래로 다니시다가 발달이 좀 걱정이 된다 해서 이제 외래로 오신 경우도 있고, 중환자실 선생님들이 저한테 이제 의뢰되신 경우도 있고요. 중환자실 치료까지 해서 병동에 왔는데 뭔가 애가 중환자실에 다녀왔더니 뭔가 힘들어 보인다든지 수면 패턴이 굉장히 달라졌다든지 하는 부분 때문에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청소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다양한 심리적인 어떤 특성들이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뭐 심리적으로 눈에 띄게 우울해진다든지 뭐 불안해지는 이런 정서적인 문제들이 조금 더 분명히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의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장기간 재원해서 치료를 받다 보면 우리 친구들이 좀 우울해하지만 표현을 잘 못하기도 해요. 어떤 시점에 감성센터에 갈 수 있게 해주면 그런 결정적인 타임이 있을까요?
고민이 되는 시점이 있다고 하면은 빨리 의뢰를 해주십사 사실 말씀드리긴 해요. 청소년 친구들은 뭐 겉으로 이렇게 티가 나진 않는데 핸드폰 보면서 잘 있어요 라고 하긴 하는데, 뭐 핸드폰으로 걱정되는 것들 많이 찾아보고 있다든지, 뭐 특히 뭐 수면이나 식욕의 변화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경우에는 심리적인 우울감보다 좀 더 더 심각한 상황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수면이나 뭐 식욕의 변화가 있다든지 아이가 재미있는 걸 즐기지 못한다든지, 애가 핸드폰 보면서는 재밌게 지냈는데 요새 핸드폰도 안 봐요. 그래서 애가 평소에 즐기던 것도 요새는 즐기고 있지 않아요 라고 말하면 아, 이때 중요한 시점이구나 라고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병동을 보는 의사들이 그런 걸 좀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감성센터에 우리 환자 방문을 하면 보호자분들의 면담과 치료도 같이 진행이 될까요?
보통은 환자를 중심으로 먼저 면담을 이루어지고요. 이후에 보호자에게 환자의 정보를 다시 습득하는 과정에서 보호자가 갖는 어떤 심리적인 요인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고, 필요하면 별도로 보호자 세션을 다시 가지는 방법으로 보호자 면담도 면밀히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저희 어린이병원 선생님들께서 세심하게 좀 보호자분들을 만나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따로 말씀해 주신 경우들도 있어요.
네, 네. 음.
아이를 위해서 보호자분 심리나 마음이 편안한지도 중요하니까 보호자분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아예 제가 만나보는 그런 자문 사례들도 꽤 있습니다.
장기 재원하는 우리 어린이 환자들을 보호하는 보호자분들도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것 같지만 티를 안 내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감성센터에서 가족 보호자들까지 다 챙겨주시니까 정말 저희 의료진으로서 감사하고 언제나 좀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음.
치료를 하게 되면 약물 치료를 같이 병행하기도 하시나요? 그냥 주로 면담이나 이렇게만 진행이 되시나요?
당연히 약물 치료도 포함을 하죠. 정신과 하면 약물부터 쓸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소아정신과가 또 성인정신과보다 좀 특수하게 비약물적인 치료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이제 신체 질환이 있는 아이들에서의 또 특수한 부분들일 것 같은데 정신치료나 심리치료가 충분히 제공이 될 필요가 있거든요. 약물치료도 당연히 이루어지고 필요할 때는, 하지만 약물치료가 전부가 아니고 다양한 심리치료도 같이 제공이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회복된 상황에서 이제 한번 약을 끊어봅시다 라고 해서 점점 줄여가고, 때로는 약물 치료를 끊는 상황에서도 제가 그냥 상담하는 경우도 있죠.
네, 네.
약물 치료는 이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데 상담은 계속 필요하겠다 할 경우에는 상담은 계속 하기도 하고.
근데 입원 기간에 감성센터 진료를 봤어요. 그리고 퇴원을 했는데 만약에 환자나 환자 보호자가 감성센터 진료가 너무 좋아서 외래에서 계속 보고 싶다 하면은 외래에서도 계속 볼 수 있는 진료가 맞는 거죠, 선생님?
네, 그럼요. 외과적인 치료 스케줄이 끝나서 퇴원을 하시게 되면 입원했을 때 자문한 환자들은 감성센터에서 사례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연락드려서 방문할 의사가 있는지 여쭤보기도 하고 추적관리를 계속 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서요.
사실 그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외과 선생님들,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면담을 하면 우리는 이식을 끝! 아물었어. 뭐 수치가 괜찮아졌어. 너는 퇴원!
음.
나았어. 딱 이렇게 해서 보내시는데 아이들이 나아졌다라고 느끼는 시점은 외과 의사들이 나아졌다고 느끼는 시점이 굉장히 달라요.
어.
얘는 여전히 뭐 흉터가 이렇게 커져 있고 아니면 나는 아직 배가 아파서 움직이기 힘든데 선생님은 막 움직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아, 예, 맞습니다.
<laughs> 환자가 경험한 나아진 경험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태어난 다음에 정말 내가 나아졌다라는 느낌은 아이가 학교를 복귀한다든지 아이가 일상으로 복귀해서 내가 이제 체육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목욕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느끼는 나아지는 시점은 사실 태어난 이후 한참 이후 시점이거든요. 그 과정에서 아이가 경험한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들이 있어요. 오랫동안 학교를 안 가고 갑자기 갔을 때 애들한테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태어난 이후의 시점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외과 의사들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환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혹은 보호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성센터가 처음에 이천십삼 년에 문을 열 때 만성질환으로 치료받는 친구들이 어떤 심리적인 문제까지 있다고 해서 소아정신과를 방문하라고 했을 때 그 문턱이 너무 높아서 감성센터라는 예쁜 이름으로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의 문턱은 굉장히 낮고 오셨을 때 편안한 공간에서 본인을 잘 드러내도 잘 수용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치료받는 과정에서 힘든 정서적인 부분이나 고민이 있으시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감성센터로 편하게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일단 간들간들이 너무 감사해요. 실제로 제가 면담한 아이들 중에 간들간들 유튜브로 도움을 받는 친구들 굉장히 봤어요.
아, 정말요?
네, 아이들이나 부모님들한테 정확한 정보가 제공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너무 좋은 쪽도 너무 나쁜 쪽도 아니고, 근데 간이식이라는 아이들이 이제 요새는 유튜브 많이 찾아보니까 뭔가 궁금한 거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것 자체가 아이들 심리 지원, 그리고 부모님들 심리 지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많은 사람들이 쉽게 찾아보고 또 재밌게 제공해주니까 청소년 친구도 간기능 검사 이런 거 구글로 막 알고 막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환자나 보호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신체 질환을 가지게 됐다라는 게 굉장히 힘든 스트레스 상황이잖아요. 이 아이가 이거 관련해서 심리적인 문제가 생겨서 그 문제를 치료한다라는 개념으로 뭔가 감성센터 역할이나 정신과 역할을 좀 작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신체 질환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역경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역경 속에서 또 많은 아이와 부모님들이 꽤 멋지게 회복해 가시고 외상 후 성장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외상을 경험하고 나서 훨씬 더 멋지게 성장하는 모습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런 걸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심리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오는 게 아니라 심리적인 문제를 예방하고 더 마음이 건강한 사람으로 클 수 있게, 그 가족이 더 건강해질 수 있게 도와주는 팀이 저희 감성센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환자라고 해도 감성센터에 방문하면 정말 응원이 되고 신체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잘 회복할 수 있는 곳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의 감성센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